아, 이거 다들 아시다시피 저희 K-팝, K-드라마, 그리고 K-뷰티, 예, 이어지는 우리 K의 열풍들, 예, 여기에 한 흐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아, 특히나 아, 대표격이라고 볼 수 있는 에이피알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에이피알이 최근에 화장품 시총 일 위를 찍었습니다. 어, 이거 굉장히 큰 사건이었어요. 중국 시장이 예, 여러 가지를 또 하고 있고 그리고 또 따라오고 있다. 이 상황에서는 사실은 차별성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아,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생각했을 때 기업과 브랜드가 살아남는 방식은 단순히 좋은 제품만 만드는 게 아니라 트렌드를 읽고 소통하는 거라는 걸 이제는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요즘 투자에 좀 관심이 많아서 K-뷰티를 찾아보고 있는데 처음 보는 브랜드가 많더라고요. 나름 메이크업도 가끔 하고 그래서 남들보다는 좀 안다고 생각했는데 K-뷰티 시장 어떤 변화가 있었던 걸까요?
어, 요즘 K-뷰티 시장 너무 뜨겁습니다. 방금 말씀해 주셨다시피 어, 우리는 모르겠는데 왜 이렇게 잘 나가지? 라는 브랜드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왜 그러냐면요, 해외 시장에 조금 더 주력하고 있는 브랜드가 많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해외에 진출한다라고 하면 뭐 이런 느낌이었죠. 마치 야구 선수가 국내에서 굉장히 잘하고 나서요 해외로 나가는 이런 느낌이었는데요. 지금의 해외 브랜드들은 굳이 비유를 하자면 국내 드래프트에 참여하지 않고 그냥 미국에 진출하는데 이런 형태로 가고 있습니다. 즉 어, 국내 시장에 대한 성과를 바탕으로 무언가 다음 행보를 준비하는 게 아니고요. 해외 시장과 국내 시장을 동시에 공략을 하거나 아니면 해외 시장이 조금 더 낫다라고 생각하면 정말 해외 시장에 집중하는 이런 경우도 예, 굉장히 쉽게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 다들 아시다시피 저희 K-팝, K-드라마, 그리고 K-뷰티, 예, 이어지는 우리 K의 열풍들, 예, 여기에 한 흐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K-컬처 자체에 너무 관심이 많죠. 자, 그러다 보니 우리 K 화장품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은 것 같고, 그리고 또 써보니 좋으니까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된 것 같아요. 어, 요런 일례도 있었습니다. 해외에서 예, 국내의 야구 선수들이 잔뜩 왔던 요런 사례가 하나 있었는데요. 이 야구 선수들이 오면서 야구 선수들의 가족이 같이 국내를 방문했던 겁니다. 근데 이때 가장 먼저 간 곳이 어딘지 아세요? 올리브영이었습니다. <laughs> 네, 올리브영에 가서 정말 많은 화장품을 구경을 하고요. 아, 미국에도 이런 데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자, 그만큼 정말 이 뷰티 키워드에 대해서 너무나 관심이 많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어, 생각보다 좀 생소한 이름들이 많다라는 거를 예, 모두가 감지하고 계실 거예요. 아, 특히나 어, 대표격이라고 볼 수 있는 에이피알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APR 뭐 국내 시장에서도 당연히 예, 꽤나 알려진 회사지만요. 어, 해외 시장에서 더 유명합니다. 매출의 칠십팔 퍼센트 가까이가 해외에서 발생한다는 통계가 있던데요. 예, 어마어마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근데 더 중요한 건요, 에이피알이 최근에 화장품 시총 일 위를 찍었습니다. 어, 이거 굉장히 큰 사건이었어요. 왜냐하면 저희 화장품이라고 하면 대부분 다 아모레퍼시픽이나 아니면 엘지생건을 생각을 하시거든요. 이런 큰 회사들이 여기에 밀렸다는 건 굉장히 좀 충격적인 상황이었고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예, 여러 가지 이슈가 나왔던 것 같아요. 에이피알이 조금 생소하시면 메디큐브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메디큐브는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아마 예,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새로운 브랜드를 만들고 이 브랜드가 서서히 영향을 주면서 기존에 우리가 익히 알고 있었던 대기업을 넘어섰다. 어, 이거 굉장히 큰 사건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 색조 브랜드 쪽도 여러 가지 신생 브랜드들이 있죠. 예를 들면 티르티르, 피, 뭐 롬앤 이런 브랜드들 대표적으로 생각을 하실 텐데요. 색조 브랜드를 통해서 이런 회사들이 미국의 대표 체인에 진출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뭔가 생산을 해서 우리나라에 맞는 제품을 해외로 보내는 게 아니고요. 그들의 시장 트렌드를 빠르게 파악을 해서 그들에게 맞는 제품으로 예, 공략을 한다는 거죠. 이거 아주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런 부분으로 예, 여러 가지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 중에서 특히 티르티르 같은 경우는요, 매년 두 자릿수 영업이익 성장률을 기록한다고 해요. 자, 그렇다면 아, 이런 부분은 뭐 우스갯소리지만 사실은 외부에서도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이 투자나 아니면 회사를 보시는 분들이 어, 매년 두 자릿수가 영업이익이 성장하고 있다는 이런 사실만으로도 아, 굉장히 좀 성장하고 있는 회사구나라는 거를 아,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달바도 유명하죠. 저희 올리브영에서도 많이 만날 수 있는 이런 브랜드인데요. 요거는 비건 뷰티라는 걸 내세워서 가치 소비 흐름을 빠르게 흡수했습니다. 어, 정말 빠르게 브랜딩에 성공했고요. 어, 지금 가치 소비, 즉 클린 뷰티 쪽 브랜드에서는 이 달바가 굉장히 크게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 브랜드에 더해서 조선미녀라는 브랜드에 관심이 좀 많은데요. 아, 조선미녀라는 브랜드 조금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해외에서는 정말 예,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특히나 에스엔에스 활용해서 여러 가지 브랜딩이 이루어졌는데요. 어, 올해 상반기에만 영업이익이 예, 팔백이십억 원을 넘었습니다. 어, 엄청난 예, 규모죠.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기존에 있었던 브랜드들은 당연하지만 네, 굉장히 멋진 모델분 섭외해서요. 그 모델분이 화장품을 쓰는 걸 보여줍니다. 그래서 마치 저 화장품을 쓰면 저 사람처럼 될 수 있다라는 이런 마음을 자극하죠. 근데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요, 굉장히 다양한 콘텐츠 만들고요. 그리고 새로운 세대에게 적극적으로 통하는 콘텐츠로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아예 세상이 변했습니다. 그 세상의 변화를 상징하는 브랜드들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예, 이런 브랜드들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PR, 뭐 티르티르, 달바 여기는 제가 좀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네.
특히 티르티르 같은 경우에는 그 흑인 뷰티 인플루언서가 파운데이션을 리뷰하는 쇼츠를 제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본 것 같은데 이걸로 뭐 티르티르가 미국의 올리브영인 울타뷰티에도 진출을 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근데 그렇다면은 기존 기성 대기업이 놓친 신생 브랜드의 차별점이 뭐가 있을까요?
아, 아주 네, 우리가 꼭 알고 가야 될 포인트인 것 같아요. 매스미디어 활용이 아니고요, 뉴미디어 활용에 집중했습니다. 알고리즘이 계속 떠요. 예, 그리고 노출되면 어? 저거 정말 좋은 제품인가? 한번 찾아볼까? 라는 생각들을 할 수밖에 없겠죠. 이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기성세대 분들은 매스미디어에 더 익숙하겠죠. 근데 그 매스미디어에 익숙한 기성세대 분들이 디지털 세상에서도 예, 확실한 효과를 보여주진 못한다는 거죠. 자, 물론 여기에 전제 조건은 기성세대 분들은 에스엔에스 안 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매스미디어가 더 익숙하시기 때문에 뉴미디어에서 여러 가지 바이럴 활동에 참여하는 건 사실은 조금 예, 아쉬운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런 브랜드들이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새롭게 퍼져나가고 존재감 키우기 위해서는 매스미디어보다 뉴미디어. 그럼 뉴미디어 좀 더 잘 쓰는 세대 누구냐? 예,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잖아요. 이 세대를 어떻게 공략하느냐에 대한 해법을 찾았어야 되는데, 예, 실제로 찾았어요. 티비 광고 의존도를 줄이고요, 디지털 채널 중심으로 마케팅을 돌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실사용 리뷰들이 너무 많이 올라와요. 어, 티르티르도 당연하지만 그 리뷰 영상으로 큰 효과를 얻었는데요. 어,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들은 저걸 어떻게 쓰는지, 그리고 어떤 효과를 거둘 수 있는지, 그리고 현실에서 만날 수 있는 사람들과 가까운 형태의 누군가가 나의 제품을 리뷰해 주길 바랍니다. 어, 이런 상황들을 신생 브랜드들은 잘 캐치를 했고요. 어, 실제로 많은 리뷰 영상들을 만들어내면서 좀 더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가 좋아할 수밖에 없는 영상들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예, 이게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당연하지만 이런 상황들 속에서 굉장히 많은 피드백이 쏟아지죠. 이 피드백에 생각보다 적극적으로 귀를 기울이면서요, 소통하는 기업의 이미지도 기존 브랜드들보다는 훨씬 더 많이 확보했다라는 것도 예, 하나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 더는 소비자 중심 기획이다라는 단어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기업이 내고 싶은 제품을 당연히 내겠죠. 예, 이건 뭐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소비자가 원하는 제품들을 출시한다는 겁니다. 기존보다 연구나 아니면 개발 기간을 조금씩 단축시켜요. 어, 이런 것들은 사실은 어떤 프로토타입들을 바탕으로 해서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상황들을 말하는 건데요. 어, 민첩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이 원하는 제품만 들고 오는 건 물론 아닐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회사도 당연히 본인들의 취향에 맞는 그런 상황들이 있겠죠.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에 있었던 뷰티 브랜드들, 회사의 방향성이 있고요. 여태까지 공고히 만들어 놓은 브랜딩이 있어요. 그럼 그 브랜딩을 해치기는 매우 어렵다는 겁니다. 자, 근데 신생 브랜드들은 그렇다고 뭐 브랜딩 안 챙깁니까? 그건 아닙니다만 조금 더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측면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까지 오래 쌓아온 브랜딩은 사실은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원하는 부분들 적극적으로 반영하면서 예, 열려있는 브랜딩 만드는 거고요. 이 열려있는 브랜딩에 젊은 세대들이 예, 열정적으로 반응해 주는 거죠. 이게 바로 두 번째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사실은 어, 감성적인 측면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여기서 감성이라는 건 예, 뭐 눈물 짜고 이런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아, 향수 시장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는 유명한 브랜드 제품들을 많이 구매를 했는데요. 요즘은 인디 브랜드들 향수 많이 팔립니다. 왜 그러냐면요. 내 취향에 맞는 거, 그냥 내 마음에 끌리는 것들을 구매하기 때문이에요. 무조건 비싼 거를 구매한다라는 게 아니라 정말 내 마음에 끌리는 브랜드를 사는 거거든요. 패키지도 조금 더 감각적으로 만들어 보고요. 그리고 에스엔에스 소통 구조도 조금 더 감각적으로 만들어 봅니다. 그렇다면 예, 젊은 세대가 어? 저 브랜드는 내 마음에 너무 드는데? 라는 생각들이 들게 되는 거고요. 그렇다면 그 브랜드를 위해서 돈을 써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헤리티지에 매몰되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챙겨가야 될 그 무언가에 너무나 집착하지 않는다는 건 신생 브랜드들한테 새로운 기회를 제공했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조금 더 감성적으로 끌릴 수밖에 없는 포인트를 상당히 적극적으로 만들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는 뭐 한류 열풍 얘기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기는 해요. 너무 뻔한 얘기긴 하지만요. K컬처 확산에 따라서 어, 소위 말해서 어, 그 아이돌이 광고하는 브랜드래, 그 아이돌 멤버가 쓰는 그 제품이래, 이런 얘기들 그냥 보자마자 저거 사야겠다라는 생각까지는 아니겠지만 나의 최애가 그걸 쓰고 있다고 라는 생각들은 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도 영향을 충분히 줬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러면서 뷰티가 하나의 라이프 스타일이 된 거죠. 뭐 그냥 단순히 화장품이 아니라 예, K컬처를 즐기는 하나의 방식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조금 더 탄력을 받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은 클린 뷰티 얘기를 한 번은 드리고 싶은데요. 아, 몸에 안 좋은 성분 빼고요. 동물 실험 안 하고요. 예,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데요. 앞서서 제가 달바 말씀을 드렸죠. 사람들이 이런 가치에 관심이 많아요. 그리고 실제로 이런 가치가 기업한테 저희 이에스지 경영이다라는 단어로 연결이 되곤 합니다. 우리 이런 얘기 하잖아요. 신생 브랜드들은 아예 태생부터 예, 클린 뷰티를 추구하면서 태어난 거죠. 다른 활동들을 하다가 적응을 해가는 브랜드보다는 훨씬 더 빨리 적극적으로 무언가 브랜딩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클린 뷰티 쪽에 적응하는 것도 아예 무에서 쌓아 올리는 예, 새로운 브랜드가 오래된 브랜드보다는 조금 더 쉽지 않았나라는 생각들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에 사람들이 반응하는 걸 아니까 굉장히 적극적으로 클린 뷰티나 비건 부분들을 외부로 홍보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보고 사람들이 빠르게 예, 적응을 하고 또 공감했던 측면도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런 상황들을 좀 본다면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헤리티지를 생각하면서 움직이는 자와 우린 대중들과 빠르게 소통하겠다라고 생각하는 이 브랜드, 속도 측면에서 당연하지만 후발주자가 훨씬 더 빠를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 속도가 지금의 결과로 나타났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네, 말씀을 들어보면은 좀 권위적인 느낌을 많이 벗고 소비자 친화적 전략을 잘 조합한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취향 반영은 뷰티 시장의 특징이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신생 브랜드들이 특히 두각을 나타낸 이유가 좀 뭐가 있을까요?
저는 어, 이거는 뭐 이렇게 아예 연결을 하긴 조금 어렵겠습니다만 신생 브랜드들의 대표님들이 조금 젊은 편이죠. 내가 소통해야 될 그 세대의 특징을 조금 더 잘 알고 있다라는 것도 하나의 핵심이 될 것 같기는 해요. 즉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대표들이요. 어, 그렇다는 건 디지털 세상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이 세대가 어떻게 활동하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다라는 거고요. 이런 지식이 사실은 행동으로 연결되다 보니까 빠르게 좀 연결된 것 같기는 해요. 예, 그리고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헤리티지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 너무 정통성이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으나 이게 오히려 가볍게 만드는 측면도 있는 것 같아요. 어깨는 가볍게, 도전은 좀 더 열심히. 예, 이런 상황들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다만 어, 이렇게 조금 더 빠르다라는 이 부분이 오히려 단점이 될 수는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디지털 적응이 여러 가지로 이어지고 있는 이 측면에서 디지털 상황에 지속적으로 무언가를 내놓지 않으면 예, 사실 사람들이 조금 관심사에서 멀어질 수 있다라는 것도 하나의 단점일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다른 회사들에게 디지털 적응 없이는 정말 이제 살아남기 어렵다는 메시지를 준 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아까도 말씀을 주셨고 또 반복적으로 얘기를 드리고 있지만 결국은 멋진 이미지보다는 조금 더 실제적인 상황에 집중해야 되지 않나라는 이런 상황을 여러 가지로 생각하게 됐고 실제로 반영을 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서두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과거의 뷰티 업계는 멋진 모델분 섭외해서 그 모델분처럼 될 수 있다라는 마음을 심어주는 게 핵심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이런 이미지에 더 이상 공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젊은 세대는 그렇게 만들어진 이미지보다 나의 마음을 더 추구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러니까 공감하지 않죠. 그러면 나의 마음을 추구하는데 이 제품이 맞나 틀리나만 판단하면 되는 건데, 그렇다면 실제적인 정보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리뷰가 있어야 되는 거고요. curation이 돼야 되고요. 예. 이렇게 실제적인 정보들이 좀 더 많이 만들어지면서 결국은 네, 이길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그런 장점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어, 여기서 제가 끝으로 하나 강조드리고 싶은 건 대표가 젊은 것도 영향을 줬겠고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의 마음을 잘 알고 있다라는 것도 영향을 줬겠지만 이 변화하는 정보의 방향성, 즉 굉장히 멋진 이미지 만들어 놓고 이 이미지 틀 안에 모든 사람들을 데리고 오려는 이런 상황의 정보와 그게 아니라 이미지 없이 사람들한테 조금 더 도움되는 실제적인 정보를 주고자 하는 이 노력, 예, 결론적으로는 방식 자체가 달랐고 이 방식 이 틀린 이 상황에 조금 더 빨리 적응할 수 있는 강점을 가진 신생 뷰티 업체들이 예, 기존에 있었던 어, 브랜드들보다는 조금 더 잘 소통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들을 반드시 생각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뷰티 시장을 중국이 또 바짝 따라오고 있다면서요?
맞아요. 정말 중요한 얘기인 것 같은데요. 저희가 뭔가 하게 되면 사실은 이 중국 시장이 여러 가지를 또 하고 있고 그리고 또 따라오고 있다 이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들이 하나같이 가지고 나오는 게 또 국내 시장에서 잘 되다 보니까 이 클린 뷰티를 가지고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가치에 대한 것들을 이미 다 얘기할 수 있는 이 상황에서는 사실은 차별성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쨌든간 브랜드가 난립하고 있죠. 과거보다 화장품 시장 진입하기가 쉬워졌어요. 그리고 올리브영이라고 하는 생각보다 좀 더 대중적인 유통 통로가 있고 그 유통 통로를 바탕으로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다는 걸 이제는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화장품 시장에 앞으로 진입할 수밖에 없는 브랜드들이 굉장히 더 많이 늘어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건 또 우리가 과잉 경쟁이라는 이 단어를 생각할 수밖에 없어지잖아요. 결국은 차별성 유지 정말 어려워질 것이고 이 목표에 대한 것들은 정말 누구나 생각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K-뷰티의 새로운 브랜드들은 혁신도 있었고요. 그리고 가격 자체도 네, 합리적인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했어요. 그리고 한류 효과를 잘 활용했고요. 그리고 디지털 전략을 정말 잘 짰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윤리적 이미지도 네, 정확하게 가지고 왔죠. 이들이 그냥 떠오른 게 아니라 아, 이렇게 트렌드를 잘 읽었기 때문에 떠올랐다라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메시지겠죠. 어, 그래서 제 결론은 이들이 말하는 메시지를 좀 진지하게 생각하시라는 겁니다. 어, 그거 뭐 K 뭐 이런 것 때문에 다 뜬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물론 하나의 영향은 좋습니다. 근데 하지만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그 영향만으로는 지금의 상황은 만들 수 없었을 겁니다. 굉장히 치밀한 적응과 그리고 디지털 세상에 대한 정확한 이해, 그리고 소비 중심 세대와 소통하는 방식에 대해서 너무나 많이 고민했고 그리고 그 방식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답을 찾았다는 겁니다. 아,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생각했을 때 기업과 브랜드가 살아남는 방식은 단순히 좋은 제품만 만드는 게 아니라 트렌드를 읽고 소통하는 거라는 걸 이제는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메시지에 대해서 꼭 진지하게 생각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